라셈이라는 이름 배구 팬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녀가 또 한국 무대에 온다고? 처음엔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그러나 얼마 전 그녀가 귀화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한국 배구계 전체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사실상 귀화 절차가 시작됐다는 이야기가 곳곳에서 들려오는 가운데 과연 이게 단순한 루머로 끝날지 아니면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의 판도를 바꿀 중대 사건으로 이어질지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이 쏠립니다. 라셈은 외국인 선수이면서도 사실 한국계 삼 세라는 특별한 배경을 지닌 인물입니다. 할머니가 한국인이었고 할아버지는 주한미군으로 복무한 뒤 미국으로 건너갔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서 태어난 아버지를 통해 그녀에게도 한국인의 혈통이 흐르는 거죠. 이 쿼터 코리안 라셈이 한때 한국 무대를 밟았을 때는 다소 아쉬운 모습으로 시즌 도중 팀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이후 해외 리그에서 맹활약하며 성장한 뒤 다시 한번 K 배구의 도전장을 내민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흥미로운데 거기에다 귀화설까지 터져 나왔으니 팬들이 열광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그녀가 한국 무대에 다시 돌아오게 된 데에는 몇 가지 결정적 요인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꼽히는 건 그리스와 푸에르토리코 등 해외 리그를 거치며 재능을 되살린 뒤 엠브이피까지 수상했다는 점입니다. 이전에 K리그에서 부진했던 이미지를 완전히 씻어냈다는 뜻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인연도 눈길을 끕니다. 푸에르토리코에서 뛰던 시절, 라셈은 현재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을 이끄는 모랄레스 감독과 만났는데 그의 꼼꼼한 지도를 통해 기량과 멘탈면에서 큰 도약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이 둘이 다시 한국에서 재회하게 되었으니 어찌 보면 라셈에게는 과거의 실패를 씻어내고 새로운 장을 열 기회가 주어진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라셈이 그냥 외국인 선수가 아니라 아예 한국 국적을 취득해 대표팀까지 노려볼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면서 분위기는 더 달아올랐습니다. 팬들은 반신반의했지만 곧 그녀의 아버지가 한국 시민권 취득 서류를 준비 중이라는 정보가 전해졌습니다. 가족 단위의 귀화 절차가 실제로 진행된다면 라셈이 특별 귀화를 통해 대한민국 국적을 얻을 길도 충분히 열려있다고 하죠. 이미 우리나라에도 국제대회 출전을 목적으로 귀화를 진행한 타 종목 선수들의 사례가 적지 않으니 이번 역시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라셈이 정말로 귀화에 성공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빠르게 떠오르는 시나리오는 당연히 대표팀 합류입니다. 현재 한국 여자 배구는 김연경 이후를 책임질 대형 레프트의 부재로 고민이 큽니다. 라셈은 만 이십팔 세로 전성기에 해당하는 나이이며 해외 리그에서 충분히 통할 만한 공격력과 수비력을 갖췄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모랄레스 감독이 그녀를 면밀히 파악하고 있고 한국계라는 배경까지 더해지면 대표팀에서 상당히 빠르게 적응하고 주전급 역할을 해낼 수도 있겠죠. 한편 라셈 본인도 이전 인터뷰에서 한국 팬들로부터 받는 응원은 다른 곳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특별하다. 다시 한국에 오고 싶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냥 팬들이 반겨주니까 돌아온다 해서 끝나지 않고 국가대표 선수가 되겠다는 야심찬 구상이 어느새 실현 단계에 이르렀다는 건 놀라운 반전이죠. 어떤 이는 이걸 두고 스포츠판 영화 같은 이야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외국인 선수로 잠깐 왔다가 조기 퇴출당해 씁쓸히 떠났던 그녀가 이제는 태극마크까지 노리게 됐으니 말입니다. 물론 귀화가 곧바로 백 퍼센트 확정된 건 아닙니다. 국적법이나 대한배구협회의 내부 검토, 국제배구연맹 에프아이브이비 관련 규정 등 넘어야 할 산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핵심은 이 모든 장애물들을 뚫을 수 있을 만한 요건을 라셈이 거의 다 충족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한국인의 혈통이 일부라도 있는 경우 일반 귀화보다 간소화된 특별 귀화가 가능하고 또한 국익 기여도를 증명할 만한 성과와 잠재력도 분명해 보입니다. 더욱이 흥국생명에서 주전 레프트로 활약하며 국내 팬들의 눈도장을 제대로 찍는다면 여론도 우호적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큽니다. 당연히 배구 팬들 사이에서는 라셈이 대표팀에 들어가면 위력이 얼마나 상승할까 하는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김연경의 뒤를 이을 세계급 레프트를 찾느라 오랜 시간을 허비해온 한국 여자 배구에 만약 라셈이 확실한 공격 옵션으로 자리 잡으면 전술적으로나 분위기 면에서 큰 시너지 효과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귀화라는 선택은 쉽지 않은 결정이지만 그녀가 진심으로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 배구에 기여하고 싶어 한다면 생각보다 빠르게 결판이 날 수도 있겠죠. 현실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라셈이 실제 경기력으로 증명해 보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과거 부진했을 때와 달리 지금은 해외 리그 엠브이피라는 타이틀이 있으니 어느 정도 기대치가 높아진 것도 사실입니다. 팬들은 그녀가 과연 새 시즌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선보일지, 일단 흥국생명 소속으로서 팀을 얼마나 높이 끌어올릴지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귀화와 대표팀 승선까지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이를 둘러싼 화제성과 흥행 효과는 엄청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말 흥미로운 건 모랄레스 감독이 그대로 대표팀 지휘봉을 잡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라셈이 그에게 배구의 기초부터 다시 배우며 개조된 케이스인 만큼 재회 자체가 그녀에게 큰 시너지로 작용할 수 있죠. 라셈이 한국어를 얼마나 빨리 익히느냐, 팀워크를 얼마나 잘 맞추느냐 등도 관건이겠지만 지도자와 선수가 이미 신뢰 관계를 쌓아뒀다면 그 문턱은 더 낮아질 겁니다. 그러니 배구계 사람들 사이에선 모랄레스 라셈 콤비가 한국 여자 배구를 다시 한번 도약시킬 수 있지 않겠느냐는 기대가 떠올라요. 물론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가 귀화해 대표팀에 들어가는 건 자국 선수들의 기회를 뺏는 거 아니냐, 단순히 한 시즌 반짝 활약으로 국적을 획득해버리면 대표팀의 정체성이 흐려지지 않을까? 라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하지만 국제 스포츠 무대에선 귀화를 통해 전력을 보강하는 사례가 흔치 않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 나라가 이런 식으로 경쟁력을 끌어올린 바 있죠. 더구나 라셈은 완전 외국인이 아니라 한국인의 피가 흐르는 삼세란 배경을 갖고 있으니 기존 사례와는 또 다를 수 있습니다.
그녀가 자발적으로 한국 국적을 원하고 오랜 기간 한국 배구 발전에 기여하겠다는 의지가 확고하다면 굳이 막을 이유가 없다는 시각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결국 지금 이 시점에서 팬들이 할 수 있는 건 기다리는 것뿐일 겁니다. 라셈이 K 배구 무대에서 활약하며 자신을 증명하고 실제로 귀화 서류가 처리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여러 난관을 하나씩 넘어서게 되겠죠. 그 끝에 태극마크를 단 라셈이 국제대회 코트에 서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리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김연경 이후에 에이스 공백을 메우는 또 하나의 스토리, 그것도 한국계 삼 세라는 드라마틱한 배경을 지닌 선수가 만들어낼 파장은 분명 작지 않을 겁니다. 혹자는 이 일을 두고 스포츠 역사에 남을 만한 놀라운 전개가 시작됐다고도 말합니다. 단순히 개개인의 선택이라기보다 한국 배구가 전 세계와 더 큰 무대에서 겨루기 위해 도전하는 한 방법이 될 수도 있겠죠. 국제무대에서 늘 외로운 싸움을 벌여온 여자 배구가 라셈이라는 새 얼굴과 함께 얼마나 달라질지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게다가 그녀에게 한국은 할머니의 뿌리가 있는 제이의 고향이나 다름없으니 더욱 감동적인 서사가 펼쳐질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지금으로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라셈이 단지 재도전하겠다고 한국을 다시 찾았을 뿐인데 귀화 이야기가 물밑에서 구체적으로 오간다는 건 배구계 전체가 예의주시할 만한 빅 이벤트라는 거죠. 시즌이 시작되면 그녀의 경기력이 다시 한번 모든 걸 가를 겁니다. 과거와 달리 이제는 우승을 이끌 잠재력 있는 선수로 주목받고 있으니 이번에야말로 라셈이 완전한 재기에 성공할까? 라는 궁금증이 커집니다. 부디 그녀가 건강한 모습으로 코트에서 팬들을 만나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귀화가 현실화되어 태극마크까지 달게 된다면 이천이십오 년 이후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 전력은 한층 더 강력해지겠죠. 김연경과 모랄레스 감독이 쌓아올린 기반 위에 새로운 배구 스타가 탄생하는 순간을 볼 수 있다는 건 생각만으로도 짜릿하니까요. 이처럼 레베카 라셈의 귀화설은 결코 헛소문이 아니며 이미 여러 정황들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한국 팬들과 배구계가 그녀를 어떻게 맞이할지, 또 그녀는 어떠한 도전과 여정을 거치며 태극마크를 향해 달려갈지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가 궁금해 미칠 지경입니다. 조만간 더 구체적인 소식이 들려오면 저희도 놓치지 않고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라셈의 귀화 이야기에 대한 업데이트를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진진한 스포츠 이슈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